안녕하세요. 생활환경 3차시 소음 세 번째 시간, 집중력을 높이는 백색 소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백색 소음에 대해 알아보고 자연의 백색 소음을 유익하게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색 소음이란 일정한 청각 패턴 없이 전체적이고 일정한 스펙트럼을 가진 소음을 말합니다. 흰 빛과 같은 형태의 주파수 형태를 띠기 때문에 백색 소음, 백색 잡음, 화이트 노이즈라고도 불립니다. 주파수에 관계없이 일정한 연속 스펙트럼을 갖고 있으며 소정의 주파수 범위 내에서 1옥타브당 포함되는 성분의 세기가 주파수 위치에 관계없이 일정한 잡음을 말합니다. 백색 소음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TV나 라디오, 진공청소기, 공기청정기 등 가전제품에서 나오는 잡음, 또 자연의 파도소리, 바람소리, 빗소리, 폭포소리, 새소리 같은 것, 비닐봉지가 부스럭대는 소리, 컵들이 서로 부딪혀 달그락거리는 소리, 소곤소곤대는 작은 대화소리 이런 것들이 다 백색 소음에 해당합니다. 백색 소음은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공부나 일의 업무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독서실에서 백색 소음을 들었을 때 집중력이 얼마나 개선되는가를 알아본 실험 결과에 따르면 백색 소음이 들렸을 때 주변에 관심을 갖는 횟수가 약 22%나 줄어들었다고 해요. 뇌파 반응 검사 결과 또한 백색 소음을 들었을 때 집중력의 정도를 나타내는 알파파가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10대랑 20대는 약수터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 소나기 내리는 소리가 공부의 집중력을 높였고요. 30대는 작은 빗소리와 큰 시냇물 흐르는 소리를 들었을 때 업무 집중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하네요. 심리적 안정을 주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니까 시험 기간이나 업무 시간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개선해 주는데요. 자연의 백색 소음을 학생들에게 들려주면 학습 효과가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남녀 중학생을 대상으로 일상적인 상태와 백색음을 들려주었을 때 영어 단어 암기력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백색음을 들었을 때의 학업 성취도가 35.2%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 우는 아이도 그치게 합니다.
어떤 부모는 진공 청소기 소리를 들려주었더니 울던 아이가 금방 진정하는 것을 경험하기도 했고, 또 어떤 부모는 부드러운 비닐봉지를 만지작거리면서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들려주었더니 웃음을 짓는다고 합니다. 이런 소리는 뱃속에 있으면서 배에 옷이 스치는 소리, 배를 쓰다듬는 소리와 비슷하기 때문에 아이가 이 소리를 들으면서 안정감을 갖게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울고 보채는 아이를 달래는 소리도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백색 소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색 소음을 주의해야 할 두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우리가 집중해서 듣는 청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듣기가 되어야 합니다. 책장 넘기는 소리, 시냇물 소리를 우리가 집중해서 듣지 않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백색 소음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또 아이에게 소리가 좋다고 해서 너무 가까이 들려주지 말고 아이 귀에서 30cm 이상 거리를 두세요. 이는 아이의 청각신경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아이 귀에서 30cm 이상 거리를 두고 50데시벨 이상으로 음량을 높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의 백색 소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백색 소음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